비와 수박, 문저온. 비오는 풀밭에 수박 한 통이 깨져 있소. 붉은 상처가 마음껏 벌어져 있소. 어젯밤 나는 수박 한 통을 창밖으로 던졌소. 뛰어내리지는 않고 다만 머리 한 통을 창밖으로 던졌소. 수박은 제 수박에 맞아 죽었소. 어젯밤 수박은 칼을 댈 필요도 없이. 어젯밤 나는 둥그렇게 앉아서는 죽을 수가 없어서 수박에게 수박의 전속력을 주었소. 생각은 제 생각에 맞아 죽었소. 이 아침 나는 나의 머리통과 비 맞는 내 붉은 생각을 조문하오. 나는 나의 깨진 머리를 엎어놓아 주오. 네, 제가 쓴 시 비와 수박입니다. 풍경을 하나 그려보자면 비가 내리는 화단의 풀밭에 수박이 깨져 있는 데서 시가 출발을 하네요. 길을 가다가 깨진 수박 한 통을 보고서 시가 출발을 했을까요? 아니면 여기 나온 대로 어젯밤에 자기가 버린 수박을 찾으러 가서 확인하고 쓴 시일까요? 그런데 두 번째 줄에서 붉은 상처가 마음껏 벌어져 있다고 썼습니다. 마음껏이라는 말을 꼭 쓰고 싶었나 본데, 어떤 것은 깨지고 그 내부가 드러나고 눈으로 확인을 하고 직면하고 맞부딪혀야 직성이 풀리는 어떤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황을 한번 돌아보자면 시에서는 수박처럼 둥그렇게 앉아서는 죽을 수가 없어서 수박에게 수박의 전속력을 주었다고 합니다. 사람이 무언가를 던질 때 돌팔매질을 하고 종이 비행기를 날리고 할 때 그것들은 아마 이 사람을 대리해서 대신해서 멀리까지 갈 것이고 그 사람 내부에 있는 어떤 에너지가 발산되어서 어떤 행위로 드러날 때까지, 결과를 볼 때까지 어떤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돌이나 종이 비행기가 아니라 수박을 던졌다고 썼는데 그렇게 깨지는 일이 수박이 깨지고 상처가 드러나고, 물론 상처는 붉은색이고 깨지고 드러나는 일이 분명히 아픈 일일 텐데 살다 보면 무언가가 깨져야 어떤 결판이 나는 그런 때가 찾아오기도 하고 내가 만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상처가 나중에는 생각으로 변주가 됐어요. 비를 맞고 있는 내 붉은 생각을 나는 그 다음날 아침에 가서 눈으로 확인하지요. 생각은 제 생각에 맞아 죽었고 누가 죽인 게 아니라 수박은 제 수박에 맞아 죽었다고 했습니다. 칼을 대지도 않았고 댈 필요도 없이. 어쩌면은 나를 대신하는 것은 앞선 나를 뒤에 오는 내가 대신을 하는 것이고, 한 생각이 죽고 다른 생각이 그 생각을 깨우쳐서 또 다른 나를 끌고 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스스로 그렇게 죽었고 혹은 내가 죽인 내 생각을 나는 비 오는 아침에 조문을 합니다. 그 조문하는 행위가 깨진 수박통을 엎어 놓아주는, 여기서는 깨진 머리를 엎어 놓아주는 것으로 일어나지요. 아무런 파열이 없이 무언가가 생성되고 완성된다면 참으로 평화롭겠지만 또 그럴 수만은 없는 것이, 그렇기도 힘든 것이 사람의 살아가는 일 같습니다. 비와 수박이었습니다.